자, 그러면 열두 별자리를 조금 더 상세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자리, 양의 모습을 닮아 있죠. 빨간 색깔 사원소 중에서 불의 원소에 해당이 되고요. 숫양의 머리와 뿔을 형상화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양자리의 주인 행성이 있는데요. 화성이 됩니다. 신체 부위는 아까 가장 위에 있는 부위, 머리가 되고요. 자, 특성은 새싹을 형상화했다는데 어떻게 보면 양처럼도 보이지만 지금 땅에서 새싹이 올라오는 것 같은 모양으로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새싹을 형상화했다, 이런 얘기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별자리다 보니까 가장 앞서가는, 그래서 도전정신, 개척정신이 뛰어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내 갈 길은 내가 정한다. 어, 앞서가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어, 굉장히 애 같고요. 속내가 순수하고 여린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어, 이 양자리는 불사인이라서 양의 특성인데요. 성냥불을 촥 하고 킨 다음에 구석에 탁 던져놓으면 나중에 불이 나서 난리가 나죠. 왜? 불은 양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퍼져나가기 때문이죠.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한번 내볼까요? 아까 제가 양의 성질을 가져서 퍼져나가는 원소를 하나 더 얘기했었는데요. 사원소 중에 불 말고 또 하나 양의 성질을 가진 원소는 무엇일까요? 채팅창에 남겨보시죠. 자, 우리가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제가 어떤 질문을 했는데 어, 어렵다거나 답을 모르겠다거나 어, 질문을 못 들었다거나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 어, 저랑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채팅창에다가 점점점 점만 찍어서 나타내 주시면 아, 제가 알아듣고 다시 강의를 합니다. 아무런 답이 없으면 답이 나올 때까지 제가 또 마냥 <laughs> 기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네, 선생님 감사해요. 자, 아까 양의 특성을 가진 것 누런 방귀 얘기를 하면서 공기 사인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사원소 중에 양의 특성을 가진 아이는 공기와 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의 특성을 가진 아이는 두 개밖에 안 남았죠. 흙과 물인데, 자, 생각해 보시면 생수병에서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졸졸졸졸 물을 아래로 흘리면 갑자기 물보라가 치면서 이런 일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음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졸졸졸졸 흘러 흘러 아래로 내려갈 뿐이죠. 자, 그리고 내가 모래사장에 놀러 가서 모래를 한 줌 집어서 아래로 아래로 떨어뜨리면 갑자기 모래 폭풍이 일면서 이런 일도 없습니다. 그냥 모래는 그 아래로 아래로 떨어져서 쌓일 뿐이죠. 왜? 흑사인은 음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양의 성질인지 음의 성질인지 잊어버리지 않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황소자리인데요. 황소의 이 얼굴을 형상화했죠. 이 머리와 뿔을 형상화해서 황소자리가 만들어졌는데, 아까 양자리는 이렇게 좁게 되어 있어서 뭔가 담기가 애매했다면 황소자리는 여기 공간이 많죠. 여기다가 뭘 올려도 되겠죠. 흑사인의 특성답게 뭔가 실리를 추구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흙의 원소이고 주인 행성은 금성이 됩니다. 신체 부위는 아까 목이라고 했죠. 그래서 황소자리이신 분들 중에 목이 좀 굵은 분들이 많습니다. 자, 특성. 흑사인 특성답게 실리를 추구하다 보니까 소유욕이 있고요. 좀 근시안적으로 작은 걸 탐내다가 큰 걸 잃어버리는 그런 특성도 있고요. 눈앞의 안정을 추구하고 풍요의 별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후에 탄탄한 재력가가 많고요. 오감이 발달해서 보는 거, 냄새, 맛, 촉감 이런 것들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흙이니까 당연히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자, 이번에는 쌍둥이 자리인데요. 어, 두 쌍둥이가 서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모습이죠. 공기 사인이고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놓고 있죠. 두 쌍둥이의 모습을 형상화했다. 주인 행성은 수성이 됩니다. 자, 신체 부위는 두 팔, 두 어깨가 되고요. 자, 공기 사인답게 이성적이고 지적이고 정보, 호기심이 많고 이중인격은 왜 나왔냐면 이 쌍둥이라는 게 두 사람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성격도 있고 저런 성격도 있고 그래서 두 개의 성격이 다 드러난다라는 의미예요. 다혈질도 많고요. 정보통에 다재다능하고 본능의 지성이 추가되는 멀티가 가능한데 좀 산만하다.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데 좀 산만하다는 특성. 다양한 분야를 잘 아는데 깊이는 좀 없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아, 물의 원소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물의 원소에 해당되는 게자리인데요. 게의 집게발을 형상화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 행성은 달이고요. 신체 부위에서는 아까 유방을 형상화했다 하고 얘기했었죠. 가슴에 해당이 됩니다.
양육의 별자리 굉장히 가정적이고요. 어, 한이 맺힌다라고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게자리는 착해도 너무 착한 겁니다. 그래서 싫어도 싫단 말도 못하고 가슴 속에 쌓아두다 보니 그게 한이 맺히는 거죠. 모성애, 부성애의 별자리다. 내향성이고 우울하고 보복의 별자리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쌓아놓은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쌓아두다가 나중에 빵 하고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울분을 참다가 한 번에 터지고 적으로 만들면 끝내 복수하는, 왜냐면 오래 세월, 오랜 세월 쌓아뒀기 때문에 어, 쉽게 끝나지 않는 거예요. 너무 오랜 세월 쌓아놨기 때문에 어, 복수를 해서 풀어야지만 풀리는 거죠. 한이 맺혔으니까요. 자, 그러면 양자리부터 게자리까지 별자리의 특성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양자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별자리답게 굉장히 자신만만하고요. 열정적이고 용감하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앞서 나갈 수 있겠죠. 자, 황소자리 같은 경우에는 낭만적이고 완고하고 고집이 센 거죠. 편안함을 추구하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쌍둥이 자리는 공기 사인이었죠. 호기심 많고 지적이고 사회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게자리 감정 변화가 심하고요. 수줍음도 많고 예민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자 자리로 가보죠. 빨간 색깔 불의 원소고요. 이 사자의 머리하고 갈기를 이렇게 형상화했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 행성은 태양이고요. 신체에서는 가장 중요한 심장에 해당됩니다. 특성은요, 외향성이고 자기 표현력이 굉장히 강하고 그 동물의 왕이잖아요, 사자가. 나는 나! 왕답게 군림하려고 하고 위풍당당한 어, 아이돌 그룹의 센터를 담당하는 아이들이 이 사자자리가 많다고 해요. 사자자리는 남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선을 즐깁니다. 그래서 중심, 센터, 중요한 역할 이런 걸 많이 맡고요. 대부분의 리더, 어, 한 가지 단점이라면 좀 이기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다 나니까 남들을 배려하지 못하는 거죠. 세상이 다 내 건데 굳이 남을 왜 배려합니까? 약간 그런 <laughs> 특성이 있죠. 자, 이번에는 처녀자리입니다. 자, 녹색깔 흙의 원소고요. 이 보리다발을 차곡차곡 쌓아서 묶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잘 묶어놓은 것처럼 보이죠.
주인 행성은 수성이고요. 신체 부위는 우리 몸속에도 저렇게 차곡차곡 쌓여있는 것 같은 장기, 소장이나 대장, 고기가 해당이 됩니다. 자, 특성은요. 건강을 좀 잘 챙겨야 돼요. 왜냐하면 처녀자리가 굉장히 깐깐하고 꼼꼼하게 일을 잘하거든요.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만 열심히 해가지고 건강은 못 챙기더라 라는 거죠. 편집자적 능력도 있고 잔소리가 많고, 왜냐하면 꼼꼼하다 보니까 분석가적인 성향에 평생 일하는 일꾼, 일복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 깐깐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고 일을 너무 잘하니까 계속 일을 맡기는 거죠. 그래서 일복이 많은 겁니다. 자, 그리고 천칭자리, 노란 색깔 공기 사인이죠. 자, 요 저울을 똑같이 균형을 맞춰서 들고 있는 천칭 저울하고 딱 모양이 누가 봐도 천칭같이 생겼죠. 주인 행성은 금성, 신체 부위는 엉덩이와 골반에 해당되고요. 특성은 노란 색깔 공기 사인의 특성이 드러나는데요. 이성적, 외향성. 자, 추분과 입추는 왜 나왔을까? 뭔가 균형을 잡는 기준점, 그런 느낌으로. 왜냐면 균형을 잘 잡아야 되는 게 천칭자리의 특성이니까요. 배려해주는, 나한테만 이기적으로 쏠리지 않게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균형을 잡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공주병, 왕자병 같은 게 살짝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뭔가 나를 인정해주는 관객이 필요합니다. 왜? 균형을 잡아야죠. 나만 있어서 될 게 아니라 나를 봐주는 그 누군가도 필요하기 때문에 관계가 안정되면 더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전갈자리잖아요. 자, 요 전갈자리 M자 모양 같이 생겼는데 전갈의 꼬리 부분은 바깥으로 툭 튀어나와 있죠. 파란 색깔 물의 원소고요. 이 전갈의 꼬리를 형상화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 행성은 화성, 신체 부위는 생식기가 되고요. 특성은 실속, 돈을 중요하게 여기고 뒤끝이 길게 가는 가면의 별자리라서 속을 알 수 없는 그런 특성도 있고요. 이 생식기를 상징하는 별자리고 재생, 재탄생의 별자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사자부터 전갈까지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자 자리는 외향적이고 화려하고 완고하고 의지가 강한 그런 특성이 있고요. 자, 처녀 자리는 아까 깐깐 꼼꼼이라고 했잖아요. 학구적이고 현실적이고 굉장히 다재다능합니다. 그래서 처녀 자리는 일복도 많다라고 했죠. 능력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천칭자리, 친절하고 아름답고 낭만적이고 이성적이다. 균형을 잘 잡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갈자리, 결단력, 방어적, 비밀스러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갈 꼬리에 탁 하고 독침에 쏘이는 그런 특성을 닮아서 뭔가 좀 한 방에 결단하는 그런 것도 있고 방어하려고 하는 비밀스러운 이런 특성들이 다 나왔죠. 자, 이번에는 사수자리예요. 자, 빨간 색깔 불의 원소고 켄타우로스의 화살을 형상화했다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활 모양하고 닮아있죠. 주인 행성은 목성, 신체 부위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반인반마라서 말벅지를 생각하세요. 허벅지가 되고요. 자, 특성은요. 초긍정, 유쾌, 활발, 역마의 별자리, 말벅지니까 따그닥따그닥 거리면서 멀리 돌아다니겠죠. 변화, 이동이 많고 운도 좋고 과대평가되기도 하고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어서 도덕적이며 종교인이나 규율을 잘 지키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 번째 별자리 염소자리인데요. 녹색깔 흙의 원소죠. 여기 보면 물고기 꼬리를 가진 염소를 형상화했다라고 하고요. 주인 행성은 토성이 됩니다. 자, 신체 부위는 무릎에 해당이 되고요. 특성은 혁명, 쿠데타를 일으키는 확 바꾸는 별자리. 행동파인데 어, 현실적인 녹색, 흑사인이다 보니까 내가 바꿀 수 있으면 시도를 하는데 못 바꿀 것 같다면 시도 자체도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이고 방어적이고 안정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자, 이번에는 열한 번째 물병자리인데요. 노란 색깔 공기 사인, 찰랑찰랑 물이 찰랑찰랑 거리는 것 같은 걸 형상해 놨고요. 주인 행성은 토성이 됩니다. 자, 신체 부위는 발목이고요. 자, 특징은 평등주의, 진보, 창의적, 사회공헌도 있고 자유를 보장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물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여기 담으면 네모 모양, 저기 담으면 동그란 모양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좀 자유로운, 마음대로 하라고 해야 더 잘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물고기 자리인데요. 두 마리의 물고기를 마치 묶어놓은 것 같은 그렇게 보이죠. 파란 색깔 물사인 두 마리의 물고기를 형상화했고 주인 행성은 목성이고 신체 부위는 맨 아래쪽에 있었던 발입니다.
같이 사는 사람에 따라 물들어서 달라진다. 공감과 흡수는 장점인데 의존하는 건 단점이라고 하죠. 종교적이고 철학적이고 상담할 때 상대방의 감정을 모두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가지고요. 어, 물고기 자리 상담사한테 상담을 받고 나면 내담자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속이 다 시원해지거든요. 반면에 물고기 자리 상담사님은 그 안 좋은 기운을 다 빨아들여가지고 본인이 아프거나 힘들어지는, 아, 안 됐죠. 어떻게 보면. 자, 그러면 사수자리부터 물고기 자리까지 특성을 한번 보죠. 자, 사수자리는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빨간 색깔 불사인 특성답죠. 이상주의, 이해심, 도덕적 이런 특성 갖고 있고요. 흑사인인 염소자리는요, 실용주의, 진지하고 조심스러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공기사인인 물병자리는요, 냉담하고 이론적이고 공정하며 진지한 그런 특성. 그리고 물고기 자리는요, 높은 이해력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별자리의 특성과 의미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양자리, 자신만만, 열정적, 용감하고 두려움이 없다. 황소자리, 낭만적이긴 한데 좀 고집도 있고 편안함을 추구하고. 쌍둥이 자리, 호기심 많고 지적이고 사회적인 경향이 있다. 게자리, 감정 변화가 심하고요. 수줍음도 많고 예민한 특성이 있습니다. 자, 사자자리, 외향적이고 화려하고 완고한 의지도 강하고 두려움도 없고 리더가 돼서 지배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처녀자리, 학구적이고 현실적이고 다재다능한 특성이 있었지요. 자, 천칭자리, 균형을 잘 잡는다라고 하잖아요. 왜 미인은 좌우대칭이 딱 정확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좌우대칭이 정확하게 된다면 이쁘겠죠. 그래서 친절하고 아름다운 낭만적인 이성적인 그런 특성이 있고요. 자, 전갈자리, 격렬한 편이고 결단력도 있고 방어적이고 비밀스럽고 감정 컨트롤을 중시하더라. 자, 사수자리, 적극적이고 이해심 많고 이상주의, 도덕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염소자리, 진지하고 조심스럽고 실용주의적입니다. 자, 그리고 물병자리, 냉담하고 거리를 두고 공정하며 진지하며 이론적인 특성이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물고기 자리, 지혜롭고 이해력 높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이 열두 별자리의 의미라고 되어 있는데요. 방금 전에 했던 것과 굉장히 비슷하고, 자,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면 해당 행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주인 행성이 되겠습니다. 양은 화성, 황소는 금성, 쌍둥이는 수성, 게자리는 주인 행성이 달, 사자자리는 주인 행성이 태양, 처녀자리는 주인 행성이 수성입니다. 여기 보면 내 행성만 두 개 지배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슨 소리냐? 이 우주에서 태양을 기준으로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하고 예전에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지구를 기준으로 태양 쪽으로 안쪽에 있는 행성을 내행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수금지, 지구 앞에 있는 행성 두 개밖에 없죠. 수성과 금성 두 개만 내행성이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성이 쌍둥이와 처녀 두 개를 지배하고, 자, 그리고 금성은 여기 황소를 지배한다 라고 했는데 하나 더 천칭자리까지 지배를 했던 거죠. 자, 전갈자리는 주인 행성이 명왕성이 되고요. 사수자리는 목성, 염소자리는 토성, 물병자리는 주인이 천왕성, 그리고 물고기 자리는 해왕성이 됩니다.